안녕하세요. 토토 김박사입니다. 3월 29일 월드컵 예선전 경기 준비했고요. 경기 일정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토토 김박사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 주시고요. 자, 첫 번째로 조지아 대 스페인 경기입니다. 자, 축구 팬들에게 추억의 수비수 카카갈라제의 나라로 유명한 조지아죠. 홈에서 무적함 대 스페인을 만나겠습니다. 자, 조지아는 피파 랭킹 119위 월드컵 유로 본선 진출이 단 한 번도 없는 약팀으로서 같은 조로 스웨덴, 스페인, 그리스 등을 만나서 상당히 고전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네이션스 리그에서 아르메니아 그리고 북마케도니아에 밀려서 리그 3위에 아쉬운 활약을 좀 펼치고 최근 2월에는 감독 교체가 이루어졌는데 프랑스의 전설적인 윙백 윌리 샤놀이 맡게 되었습니다. 샤놀 선수는 보르도에서 2년 짧게 감독직을 맡고 경질된 이후에 무려 5년 만에 수행하게 되는 감독 자리인데요. 조지아는 상당히 도박적인 수를 좀 쓴 셈입니다. 가장 최근 에스토니아전에서 전형적인 4-2-3-1 전술을 기용하였는데 무적함대 스페인을 상대로 통할 수 있을지 의문투성이고요. 선수들도 매니악한 축구 매니아들 말고는 낯선 선수들이 대부분인데 가장 빅클럽에서 뛰고 있는 선수는 샤흐타르 백업 수비수인 코콜라바 선수입니다. 그리고 가장 주목해야 될 선수는 황인범의 팀 루빈 카잔에서 주전을 맹활약 중인 크바라 체엘리아 선수인데 러시아 리그에서 3골 8어시스트로 아주 준수한 활약을 펼치고 있고요. 크바라첼리아 선수의 의존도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과연 이 선수가 스페인 수비진 상대로 활약할 수 있을지는 비관적인 생각이 좀 지배적이고요. 자, 스페인으로서는 다시 최강을 노리는 조지아 원정길에 올랐습니다. 지난 월드컵 16강에서 탈락하면서 체면을 좀 구겼고 스페인은 세대교체와 루이스 엔리케의 전술지략 등을 통해서 최근 상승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전통의 강호 독일을 무려 6대0으로 대승을 거두고 기세가 좋은 가운데 한편 약팀이 우크라이나 원정길에서 1대0으로 지는 등 불안정한 모습도 꽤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조지아가 상대적으로 많이 약팀이다 보니까 로테이션으로 어린 유망주가 출전할 가능성이 많은 가운데 페드리의 주전 가능성이 조명되고 있습니다. 페드리 선수는 바르셀로나에서 안수파티와 함께 가장 핫한 유망주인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관록 있는 경기력도 보여주고 심상치가 않고요. 그리고 빅클럽에서 군침을 흘리고 있는 윙어 브라이언 힐과 비아레알의 새로운 수비 에이스로 떠오르는 파우 토레스도 선발 가능성이 보입니다. 최근 불안정한 폼이 안 좋은 부스케츠를 선발로 기용하려고 하는 등 잡음이 꽤나 있는 스페인이지만 조지아에겐 상당히 쉬운 경기가 될 것으로 좀 보이고요. 물론 대표팀 에이스인 라모스의 활약도 기대되는 가운데 스페인의 20대 초반 어린 선수들의 활약이 집중되는 매치가 될 것입니다. 자, 이번 경기는 스페인 승리를 보고 있고요. 2.5 오버로 또 접근해도 되고 스페인의 마헨승으로 접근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토토김박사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 주시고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링크 클릭하시면 100% 무료 정보하는 정보 공유방 입장 가능합니다. 자, 꾸준하게 참여하시면 분명 도움되니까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링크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덴마크 대 몰도바 경기입니다. 자, 덴마크가 지난 이스라엘 원정에서 0대2 승리를 거두면서 월드컵 예선 쉽게 시작했고요. 공격수 빈드가 2도움을 기록하면서 연계형 공격수의 역할을 충분히 해냈고요. 에릭센, 폴센, 브라이스웨이트가 공격을 이끌었고 호이비에르와 델라니로 이루어진 투볼란치는 안정감을 형성하기 충분합니다. 덴마크 강점으로 그 에릭센을 중심으로 전체적인 베스트 멤버의 이번 시즌 폼 상승이 있고요. 앞서 언급했던 선수들이 모두 소속팀에서 맹활약하고 있고 그 국가대표팀 경기력에 반영되기가 조금 어렵지는 않습니다. 이스라엘 상대로 유효슈팅 2개만 내주면서 슈팅 각도 줄이거나 블락하는데 어려움이 없었고요. 그에 반해 덴마크는 슈팅의 절반을 유효 슈팅으로 전환하는 등 공수 효율이 상당합니다. 이번 경기 약체인 그 몰도바를 상대로 하는 일정이고요. 덴마크의 무난하게 승리가 예상되는 만큼 몇 점 차의 승리인지가 굉장히 중요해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은 몰도바이고요. 지난 페로제도와 경기에서 1대1 무승부 거뒀습니다. 선제골 기록하고도 후반 막판에 동점골을 허용했고요. 변형된 그 백 쓰리를 들고 온 몰도바는 전반 9분 선제득점으로 리드를 잡았지만 경기 내용을 주도하지는 못했고요. 리드를 지키려는 그 성향이 강했고 페로제도에게 주도권을 넘겨준 결과 83분 동점골을 허용하면서 홈경기 승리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사실상 페로제도와 전력이 비슷한 몰도바로서는 페로제도전 무승부의 결과는 시사하는 바가 크고요. 그 월드컵 예선 나머지 팀들이 덴마크, 오스트리아, 스코틀랜드, 이스라엘인 만큼 모두 몰도바보다 강한 상대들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홈경기에서 페로제도에게 승리하지 못했다는 것이 나머지 팀 상대로 몰도바가 크게 고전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되고요. 2019년에 6월 유로 예선에서 안도라 상대로 1대0 승리를 거둔 이후에 몰도바는 A매치 3무 14패로 고전하고 있습니다. 덴마크 상대로도 고전이 예상되고요. 선수비 후역수비라는 단순한 전술로도 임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경기 덴마크의 마이너스 2점의 핸디캡을 해가지고 승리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덴마크 승리로 접근해 보시고요. 자, 다음은 알바니아 대 잉글랜드 경기입니다. 자, 잉글랜드 전에 알바니아가 다소 거칠었던 그 선수들이 있었던 전통의 강호 잉글랜드를 홈에서 맞이하게 되는데요. 네이션스 리그에서 꽤나 준수한 활약으로 벨라루스, 리투아니아를 제치고 리그 1위를 한 알바니아가 첫 월드컵 진출의 염원을 좀 품고 예선전을 치르게 됩니다. 그 최근 경기를 보면 무실점 경기가 3경기에 6경기 동안 그 4실점밖에 안 되는 견고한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고 포메이션도 흔치 않은 3-5-2 상대로 상대를 휘어잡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알바니아도 최근 들어 이름 있고 실력이 확실한 선수들이 점점 생겨나고 있고요. 역시 가장 유명한 선수는 나폴리의 윙백 히사이 선수입니다. 팀의 주장인 히사이 선수는 6시즌째 그 세리에에서 탑급 활약을 펼치고 있는 윙백으로 대표팀에서 영향력이 굉장히 크지만 지난 경기에서 히사이 선수 없이도 이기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라치오에서 로테이션 골키퍼인 스트라코샤 선수도 눈여겨볼 만하고요. 네이션스리그 단 4실점에 가장 큰 역할을 수행하고 있었던 선수입니다. 20살의 선수 쿰볼라도 요즘 핫한 유망주인데 올 시즌 로마에서 16경기 뛰고 대단한 유망주이고요. 제공권이 워낙 특출난 선수입니다. 이번 명단에서 19살의 브로자와 17살 미타지 굉장히 그 어린 선수들도 포함시키는 놀라운 행보를 하고 있는 그 레자 감독으로서 이번 전술이 과연 신의 한 수가 될 수 있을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잉글랜드이고요. 전통적인 강호 백사자 군단인 잉글랜드가 알바니아를 원정에서 만납니다. 지난 경기 아이슬란드 웸블리에서 4대0 잡고 기분 좋게 마무리했고요. 잉글랜드 여전히 기복 있는 경기력임에 불구하고 사우스게이트 지지하고 있습니다. 네이션스리그에선 벨기에랑 상대로 약체인 덴마크에게도 밀려서 리그 3위에 그쳤지만 실점이 4실점뿐이고요. 극강의 수비력과 상대적으로 만만한 예선조를 만나서 약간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가레스 게이트 감독이 그 3백 전술을 즐겨 쓰는데 측면의 오버래핑이 드센 편이라 이게 경기마다 장점이 되고요. 또 단점이 되는 현상이 생기고 그렇다고 포백을 사용하지 않는 것도 아니고요. 이번 경기는 포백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소집 명단에서 눈에 띄는 건 반년 전만 해도 조롱의 대상이 되었던 제시 린가드의 복귀이고요. 그가 그 웨스트햄으로 임대를 간 이후에 그야말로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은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또 주드 벨링엄과 부카요 사카 등 어린 유망주 선수들을 포함시키고 알바니아전에서는 그 한두 명의 유망주는 출전을 아무래도 하게 될 것 같고요. 하나 이번 경기에서 확실하게 승리를 거두려면 해리케인의 활약이 좀 필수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나마 그 다행한 케인의 무거운 짐을 그나마 그 요즘 물이 오른 칼버트 르윈이 덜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지난 경기에서 그야말로 미친 활약을 보였던 미드진의 그 필포덴, 메이슨 마운트, 그 다음에 데클란 라이스를 알바니아가 막아낼 수 있을지도 의문스럽습니다. 주전 골키퍼인 픽포드가 부상으로 이탈한 가운데 딘 핸더슨과 닉 포프 선수가 그의 빈자리를 두고 경쟁이 아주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 경기 잉글랜드 승리고요. 2.5 언더로 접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토토김박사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리고요. 스포츠토토 관련한 각종 경기 분석 정보 무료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링크 클릭하시면 되시고요. 베팅 노하우 및 픽 정보 그 다음에 무료 공유하고 있고요. 조합 픽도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픽 추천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영상 외에도 다양한 스포츠 경기 정보 공유 받으실 수 있는 정보 공유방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참고해서 링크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